주산전야 항상 원칙 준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식강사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지수의 포송이 울리는 상황에서 자, 우리가 생각했던 에디슨 형 다시 살아날 것이다 느낌 하니까 뭐, 다시 올리죠. 이 쎄애들 음봉 주면서 물량 털려고 보면 그러면서 올려주죠. 야, 좋았죠. 와, 좋았다 좋았다. 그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올려주는 요런 포커스 굉장히 좋죠 보면. 그런 부분에서 자 보면 주식황소 나 털렸어. 그럴 수 있어. 괜찮아. 지금 천천히 하자 우리. 뭐 털릴 수도 있고 뭐 그런 거지 뭐 다. 괜찮아 괜찮아. 건강 챙겨 건강 챙겨. 주식황소 고마워. 예, 알겠습니다. 예. <laughs> 아, 고마울 거야. 제가 더 고마운데. 아무튼 저 에디슨 EV에 대한 부분 하단선에서 올려주잖아 보면. 이런 부분이 되겠고, 자, 에디슨 EV에 대한 부분 재료 뭐 나와서 재료 뭐 특별히 나온 건 없습니다. 특별히 나온 건 없는데 세력 애들이 땡기니까 많이 털리니까 올리잖아 보면. 그렇게 해서 예, 보면 오미크론에 대한 부분, 오미크론 홍콩 오미크론 확산에 빗장 걸었다. 그래서 오미크론 첫 확진 목사안의 입건 거짓말 혐의 인정하는 뭐 이런 부분 되겠고, 자 보면 코로나에 대한 부분 정말 지긋지긋합니다. 보면 이렇게 해서 세계에 덮친 오미크론 미국 어린이 입원 급증하는, 그래서 영국과 독일 확진이 연일 최다이다. 뭐 이런 점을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보면 영국형들은 영국형들 규제 계속된 업계 재앙이다. 항공무역기구, 그쵸. 그래서 오미크론 변이 코로나 환자가 서유럽 중심으로 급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 영국 정부는 7일부터 영국에 도착하는 여행자 격리를 면제하기로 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죠. 그래서 존슨영 총리는 1월 7일 영국에서 도착하는 여행자에 대한 PCR 검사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는다라는 점을 이렇게 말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백신 접종 완료자는 입국 시 격리도 없고 출국 전 검사를 받을 필요가 없다. 그래서 다만 영국에서 도착 후 이틀이 지나면 감염 여부 간이 검사를 받아야 된다는 이런 얘기를 해주면서 양성일 경우 PCR 테스트론이 이어진다. 그래서 각종 검사 비용은 여행자가 부담해야 되는, 이렇게 해서 존슨형은 제한된 영향을 미쳤다. 그래서 입국 전 테스트 면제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갇히고 상당한 추가 비용이 발생하는 데 대한 두려움으로 여행을 자제하게 된다. 그래서 여행 심리 위축을 이유로 들었던 이런 부분도 있는데, 뭐 존슨형이 뭐 이런 부분을 얘기하는데 보면 아무튼 오미크론에 대한 부분, 코로나 안 거는 게 중요하겠죠. 신용에 대한 부분 현들아, 신용 막 써니전자 장난 아니네요. 자, 보면요, 자, 신용 상위, 자, 보면 종목에 대한 부분, 자, 에디슨EV에 대한 부분, 자, 보면요, 이거래일째 들어오고 있고, 다시 매도에 대한 이거래일째 들어오고 매도, 다시 들어오는 외국인들이 이렇게 많이 잡아주는, 여러분 보면 기타 범위에서 잡아주잖아. 보면 이 쉐어게들 간신법으로 제대로 한번 봐봐야지 이제 쉐어게들. 자, 월봉에 대한 부분, 자, 보면요, 이 쉐어게들이 주가의 어떤 가격선을 흔들다가 결국에 올려주죠. 보면 흔들면서 올려주는 모습, 주가의 하단선에서 다시 흔들면서 거래량 터지면서 올려줄 수 있는 이런 어떤 모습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변곡점에 대한 흔들다가 다시 한번 터닝하는 이런 부분 충분히 보여줄 수 있겠고, 자, 82,400원에 대한 부분이 있죠. 그래서 하락선에서 주가의 재반등에 눌려줬다가 형들아, 극기력 테스트 요 부분이 있죠. 보면 결국에는 주식의 공황을 만들다가 퉁 하면서 올려주잖아 법이요. 전문 트레이더 형들은 요런 거 보지 보면 이런 어떤 가격선을 제대로 보지 않겠습니까 법이요. 퉁 맞고 올라가잖아 법이요. 시간에 올랐을 거 오르고 있는 것 같은데 법이요. 저희 촉은 항상 맞는 거 아니죠 형들아. <laughs> 앞서서는 좀 250원, 250원, 150원, 100원 뭐 이렇게 해서 좀 내려오는데 다시 좋아질 수 있지 보면. 그런 어떤 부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 뭐 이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볼까요? 82,400원의 슈팅에서 하락선에서, 과도한 하락선에서, 자, 다시 한번 주가의 반등 누르다가 형들 거래량 터주면서 앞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어떤 가능성에 대한 부분은 충분히 많이 남아있다. 이런 점. 그래서 오늘 뭐 어떤 애들이 들어온 거지 보면 외국인들 들어왔죠. 이 외국인들, 이 치사한 외국인들 음봉공포 주다가 다시 들어왔네 보면. 검은 머리 외국인 애들일 수도 있고 보면. 좋습니다. 다시 한번 레전드가 될 수 있는 가능성 충분히 있지 보면. 아, 주식황소 나 돌고래야 놀러와. 알았어, 나 돈 좀 벌고 갈게 보면.
좀만 기다려보면 그 전에 너네들한테 미안하지만 나 벨류가 보러 가야 돼. 돌고래 보기 전에. 주식강의 시작! 아이 또 뭐 싫다 그래. 아무튼 <laughs> 자, 상황극이었고요. 예. 분위기가 좀 좋으니까 상황극도 좀 하게 되네요, 보고요. 지금 지수가 엄청 힘들어서 지금 계좌가 지금 멍이 들었어, 멍이 들었어, 법이요. 그렇게 해서 코스피가 1.13. 아니 그놈의 그 미국 그 연준 애들 자꾸만 자꾸만 겐세이를 나갖고 우리를 왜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야 도대체 법이요. 그렇게 해서 보면요. 자, 미 연준 강력한 매파 기조를 드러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신중론을 언급하는. 그래서 미 연준의 12월 FOMC 의사록에서 매파적인 기조가 재확인됐다고 말해주고 있죠. 그래서 이에 따라서 미국 국채 금리 상승 압박이 더해지면서 1.74까지 상승에 대한 부분. 이러한 강력한 금리 상승에 전일 미증시가 좀 하락했던 이런 부분이야 뭐. 그런데 이런 부분에서도 이런 포성이 울리는 곳에서도 정말 우리의 어떤 에디슨이 정말 음봉을 앓다가 다시 올라왔잖아, 보비요. 이럴 때는 스트레스 풀리니까 폭식 좀 하면 안 되겠죠. 좀 맛있는 거 먹어야지 뭐. 자, 좋습니다. 형들아, 근데 항상 그 대응을 잘해야 돼요. 대응을 항상 잘해야 되고, 제스 리버모어 형이 얘기했던 추세선이 방향을 결정한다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된다. 순풍을 타고 자연스럽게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 맞바람은 피하는 게 좋다. 바람 없이 표류하는 날도 한두 돌리며 낚시를 즐기하는 게 좋다. 좀 쉴 때, 뭐 이게 보면 트레이딩, 스탑, 청산, 그 다음에 쉬고 다시 트레이딩, 뭐 요런 부분, 이런 부분이 이렇게 패턴이 맞아야 됩니다. 무조건 아무 데고 들이대 뭐 이거는 좀 안 되겠죠, 보면. 그런 점. 저지어 보면 절대 빚으로 해서는 또 안 되는 그런 부분. 그래서 근데 빚을 뭐 신용을 쓰게 되면 한번 그렇게 하면 맞들려가고 계속 그렇게 하죠. 뭐. 근데 그걸 끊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저도 신용 쓰다가 막, 아, 이제 야, 안 되겠다, 이거 스트레스 너무 받고. 또 신용하면 수수료도 엄청 나가. 뭐 증권사 배불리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에디슨 에버에 대한 부분 흔들다가 올려주네. 이 시작애들 탁 맞는 거 보셨죠? 보면 일봉에 대한 부분 올려주다가 저항선을 탁 맞았네요. 보면. 자, 거래량에 대한 부분 뭡니까? 올려줬어요. 느낌 하니까 스무스하게 살짝 트랙, 다시 한번 거래량 터지면서 슈팅에 대한 부분이 큼직하게 나와주는 이런 부분. 배터리 좋잖아, 배터리. 이 시작 애들 3분봉에 3분봉 초반에 개미털기 하다가 쭉 올리고 다시 누르다가 이런 부분은 야, 이거 매집 제대로 된 것 같은데 보면 좋습니다 형들아. 자, 가격선에 따라서 철저히 뭐 가격선은 우리 트레이더 형들마다 본인이 항상 투자는 본인이 책임하여 판단하는 겁니다. 뭐 그거 아시죠? 그래서 자, 지지라인선과 지지라인선, 자, 상단선과 상단선, 돌파와 돌파에 대한 부분, 나이스한 모습, 이런 부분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렇게 해서 눌려주다가 재차 상승해주는 이런 부분 한번 기대해보도록 하죠. 자, 아래카페에서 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